세계적인 미디어 문화 콘텐츠 산업단지를 만들겠다며 서울시가 조성한 상암동 DMC 단지. 서울시는 DMC 단지를 수십 개의 필지로 나누고 각각의 필지마다 외국 학교 용지, 방송시설 용지 등 용도와 업종을 정해 이에 부합하는 업체에 한정 공급하겠다고 했다. 문제의 땅은 이곳 이일 외국 입주 기업이 공급 대상자로 한정되어 있다. 서울시는 이 땅을 종업원 단 다섯 명, 이 년 연속 적자, 사업 경험이 전무했던 국내 부동산 업체인 한독산업협동단지에 공급했다. 이명박 전 시장이 결정한 것이다. 당시 공문은 이명박 전 서울시장이 최종 결정한 것으로 밝히고 있다. 어떻게 해서 이런 업체를 선정한 것일까? 이명박 후보가 해명해야 할 대목이다. 사업 계획서를 보자. 이 업체는 오천오백억 원의 외자를 유치해 비엠더블유, 아디다스, 알리안츠 등 독일 유수 기업의 연구소를 입주시키겠다고 했다. 그러나 이천칠 년 현재 약속은 하나도 지켜지지 않았다. 연구소가 아닌 삼십이 층짜리 건물 두 동이 주거용 오피스텔로 바뀌어 내국인에게 분양되었다. 지구단위 계획에 따르면 오십 퍼센트 이상을 반드시 외국 기업 업무시설이 입주해야 한다. 법적 강제사항이다. 그러나 외국 기업이 아닌 내국인 오피스텔 분양이 이루어졌다. 법적 사항을 어긴 것이다. 상식적으로도 서울시 실무진이 계약사항과 법적 사항을 어겨가며 오피스텔을 분양하도록 건축허가, 분양허가를 내줄 수는 없다. 당시 서울시 담당 공무원이 작성한 공문이다. 업체의 사업계획에 대한 독일 측의 참여 불투명, 자금 조달 계획의 구체성 결여, 독일 기업 입주 불투명, 학교 설립 불가능, 열 가지가 넘는 문제점을 지적하고 있다. 특히 오피스텔 건축에 대한 부동산 투기라는 사회적 비난 여론을 우려하면서 반드시 외국 기업이 입주하도록 해야 한다. 부동산 투기 의혹과 같은 사회적 비난을 차단할 수 있는 방향으로 건축안 검토 등 오피스텔로 용도 변경하여 일반 분양해서는 안 된다고 적혀 있다. 그러나 실무진의 문제 지적도 소용없었다. 시정은커녕 업체가 하고 싶은 대로 일은 진행되었다. 일사천리였다. 공급 대상자 선정에서 오피스텔 분양까지 모든 것이 의문투성이다. 그런데도 이명박 후보 측은 서울시 보도자료를 통해 되레 업체를 감싸고 두둔했다. 그 진정한 이유를 국민들은 알고 싶다.